이거 봐야 돼. 시공의 균열 세 시간 주기로 변경돼서 매일 두 시. 지금 이십이 분 뒤에 뜨거든요. 제가 지금 봉던이 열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. 봉던을 오늘 마무리해야 돼. 두 시에 가서. 왜냐면 오늘 불의 신전을 갈 예정이라서 두 시에 가서 열세 개를 일단 마무리하고, 피브이이 모드로 가면은 내가 방해받진 않을 거 아니야. 열세 개면은 한 시간이면 충분히 할 것 같거든요. 이게 원래는 이 들어가면 피브이피가 자유니까 마족 애들한테 두들겨 맞았어요. 와, 여기서 그냥 대기하고 있네. 못하게. 와, 사급병, 오병 존내 많아. 일급병. 와이씨. 그러니까 봉던 앞에 대기하고 있는 애들이 있어. 할 게 없어서. 시공캐랑 시공 봉던을 못했어. 할 수가 없었어. 대도시 같은 경우는 진짜 하기 어려웠거든. 근데 이게 지금 바뀌어가지고 안전하게 그냥 피브이이 모드로 갈 수 있어요. 그러면 어, 방해를 안 받고 할 수 있어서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피브이이 모드는 어떻게 해야 돼? 우측 하단에 피브이라고. 아, 그러네요. 여기 있네. 지금 바꾸면 칠십 분이잖아. 지금 바꾸면 안 되죠. 이거 누르면 안 되겠지? 현재 피브이이 모드라는 것 같고. 아, 눌러도 바꿀 거냐고 물어봐요? 한 번만 눌러볼까? 아, 어, 창 뜨네요. 아, 다행이다. 나 진짜 이거 갑자기 바뀌었으면 나 진짜 조질 뻔했어. 쿨타임이 있기 때문에 지금 바꿨다가는 피브이피 모드로 가는 거예요. 여기서 누르면 안 되는 거 아니야. 이거 누르면 game over 아니야. 그래도 눌러보던 십 대 투나? 죄송합니다. 에겐남입니다. 바로 조심히 X 눌러요. 어, 근데 이거 사백 명으로 늘었으니까 뭐 안 떠도 이동하면 어떻게 갈 수 있겠지? 와, 사람 많다 이거. 야, 잘하면 못 가겠는데 여기 안 뜨면? 오, 사, 삼, 이, 일. 제발 제발. 떴다. 오케이! 됐다. 이건 된다. 들어간다. 나이스! 됐어. Come on! 가다가 경비병한테 한 대 맞고 죽으면 또 억울한 상황이 되니까 일단 안전하게 일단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깔기는 깔자. 와, 그 쾌적함이 다르다. 예전에는 이걸 깰라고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어? 막 진짜 머리 아프고 막 눈 아프고 한데 이거 깬다고 이렇게 생 쇼를 했는데 말이야. 아, 이 얼마나 좋은가. 어? 그냥 키스크 여기다 박아놓은 거 봐. <laughs> 얼마나 편하면, 얼마나 마음이 편하면 저기 바로 코앞에다가 박아, 박아놓나. 내가 깨, 깨고 싶구만. 됐다. 바로 나가버리면 되겠다. 자, 바로 나가고. 뭔 소리야? <laughs> 깼네? <laughs> 저기, 저걸 깨버리네? 역시 깨지는구나. 이거 키스크 그래도 혹시 모를 상황에 안전한 곳에 설치를 하는 게 맞겠다. 저 사람 안전, 안심하고 한 거야 그냥. 아이, 깨겠어 하면서. 그치만 이 종족간 조금이라도 여지가 있으면 바로 그냥 다 깨버린다. 나이스.
아, 씨, 너무 좋다. 아이온 하니까 표정이 달라지는 마법? 제가 그래요? 아, 아닐 건데. 아니, 뭐 아이온 뭐 얼마나 재밌다고. 어? 아닐 건데. 그럴 리가 없는데. 아니, 뭐, 뭐, 뭐 얼마나 재밌어. 뭐 그냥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는 정도밖에 안 되는 게임인데. 이거 깼고 이쪽 세 개 이제 마무리 된 거죠. 어, 이쪽 좌측을 쫙 깨고 오른쪽으로 오면 되겠다. 잠깐만, 여기서 두 시 방향. 아, 이거 너무 쉬워졌는데 진짜? 이거 봉던 깨는 거 너무 쉬워졌는데? 아무런 긴장감이 안 되네. 들어갈 때 그 심장이 떨려가지고 말이야. 엄청 힘들었는데. 야, 이거 긴장이 아예 안 되네. 오케이. 이쪽 왼쪽 라인도 다 했다 이러면. 뭐야 이거? 아이 씨발! 마을로 들어와가지고 이거 자동 이동하다가 이거 어, 잠깐만, 이거 좆됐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거, 이거 직접 부활이 되긴 되는 것 같은데? 되, 되나? 아 씨발! 아이 씨부랄! <laughs> 으아! 어, 살았다 살았다. 아, 이 경비병 존나 세네. 아, 이거 자동 이동하다가 마을로 가버렸네 이거. 제자리 부활 없었으면 나 다음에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야. 마지막이다. 드디어 다 했다. 원래 이 루에페어 공중섬 여기 엄청 뚫기 어렵다 하더라고. 여기 다 있대, 고인물들이. 여기 올라가서 여기서 많이 대기한다고 하더라고. 오케이, 끝! 아, 다 했다 씨. 아, 계획대로 됐어. 오늘 딱 두 시에 들어와가지고 다 깨고 이제 끝낼라 그랬는데 계획대로 됐네요. 자, 마지막 체크를 해봅시다. 탐험 백 퍼센트, 어, 봉던 백 했고, 주둔지 백, 어, 다 했고. 아, 요러면 이제 진짜 끝났네. 마을 가서 죽어야지 갈 수 있겠지, 집에? 아, 텔레포트 쓰면 되잖아. 근데 복귀해도 되겠지? 다 했으니까. 아, 되네 되네. 복귀하네. 됐다 됐다. 이십육 포인트. 이거를 바이젤 내작한 지켈 트리니엘을 부족한 거 스탯을 다 갖고 오면 될 것 같아. 이게 자연스럽게 그냥 다 찍어지더라고. 이런 노드 좋아.